경북 구미 금오산 입구입니다. 내일 구미에 행사가 있어서요. 17명이 저희 출연을 하는데 지금 하루 전날 먼저 와서 금오산 입구에서 맛있는 거 먹고 지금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습니다. 춤을 추면서 행복한 추억을 남기고 자연 속에서 춤추며 그렇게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조금 숨찹니다. 춤을 저 밑에서 좀 추고 왔거든요. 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다시 표 안 받은 사람. 여기 보세요. 불쌍해. 컨셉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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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장하고. 경상도 은행나무는 이렇잖아. <laughs> 아, 그리고 여기 햇살이 있잖아. 여기 햇살이 쫙 같이 들어오는 거야. 근데 이게 화면에 담을 수가 없다는 거지. 이 예쁜 거를. 그러니까 이게 바위야. 에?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 공기도 청명하고, 그죠? 아, 세상에. 어쩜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돼서 어딨어? 아, 저 탑이 사리탑이라고. 이쪽으로 오시오. 이쪽이요, 이쪽. 네, 1번 선수 나오고 있습니다. 김나경, 2번 선수 나오고 있습니다. 이지영, 네. <laughs> 야, 잘한다. 김도영 잘한다. 어찌? 야, 역시 관록이 보이네 아주. <laughs> 여기 좀 봐. 이 은행나무 좀 봐. 얼마나 예쁜가. 자, 최열님 워킹, 워킹, 옳지. 예쁜 워킹. <laughs> 귀여워. 귀여워요. 진짜. 아, 이런 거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쁘다. 여기가 더 예쁘네. 응. 아, 오늘 날씨도 좋고. 아니, 이런 데 어쩜 이렇게 예쁘냐? 여기가. 아, 여기.
배고파요.
아, 세상에.
너무 예쁘다.
응.
되는 건가? 아, 시니어예요, 시니어라서 그래. 시니어라서 그래. 이거 녹음되지?
세상에. 너무 멋있다.
안 뜯어주는 거야?
자, 여기 보세요. 어우, 멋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눈 크게 부릅뜨고. 나 옳지? 아니야, 다시.
시니어 뭐야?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얼굴 좀.
아이고, 세상에. 어?
안녕.
이렇게 계속 가야 된대? 자, 여기 얼굴. 서울 시원해서 여기 응? 그러게. 와, 멋진데? 아, 그래, 맞아. 주인공들이네. 아, 오늘은 즐기세요. 여유롭게 좋은 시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그럴 리가요.
점심 먹는 곳에 왔습니다.
너무 웃기는 거. 이지영이 여기 구린 줄 알고 있대. 파이팅! 우리가 했을 때는 머리띠를 다 올렸는데 여기. 짠.
아, 너무 예뻐요. 아, 너무 가을가을하다. 와, 너무 가을이 예쁘네요. 와, 카페도 너무 예뻐요, 지금. 아, 저기 금오산 케이블카도 있네. 음악도 너무 좋고. 이쁘다. 아니, 이쁘다. 자기가 이쁘게 나오네. 이쁘게 나오네. 사장님, 못 봤어요, 이제.